과일은 왜 대부분 둥근 모양일까요? 살아있는 것들이 가진 모양에는 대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나뭇잎을 떠올려 보면 그렇습니다. 잎은 햇빛을 받아야 하니 넓어야 하고 너무 넓으면 바람에 찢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잎은 넓되 버틸 수 있는 방향으로 자랍니다. 매끈한 유선형이 많은 것도 그 때문이지요. 잎은 또 하나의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적은 에너지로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얇으면 쉽게 찢어지고 질기면 두꺼워집니다. 식물은 이 모순을 가느다란 잎맥으로 풀어냅니다. 힘이 필요한 곳만 남기고 나머지는 비워두는 방식입니다. 잎의 모양이 우연이 아니듯 과일의 모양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과일이 둥근 이유를 입체 도형으로 생각해보면 힌트가 보입니다. 같은 부피를 담을 때 겉넓이가 가장 작은 형태는 둥근 모양입니다. 껍질은 씨앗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이지 그 자체는 목적은 아닙니다. 겉넓이가 커질수록 불필요한 에너지가 더 들어갑니다. 과일이 둥근 모양을 택한 것은 이 손해를 줄이기 위한 선택에 가깝습니다. 벌이 최소한의 재료로 최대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정육각형 벌집을 짓는 것과도 닮아있지요. 겉넓이가 작다는 건 수분을 붙잡아두기 쉽다는 뜻입니다. 과즙은 더 오래 머무를 수 있지요. 물론 식물이 수식을 세워 계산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결과만 놓고 보면 자연은 늘 꽤 정확한 답을 골라왔습니다. 둥근 모양은 씨앗을 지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나 배의 씨앗은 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새가 어느 방향에서 쪼아도 씨앗은 쉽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만약 과일이 길쭉했다면 씨앗이 여물기도 전에 다른 동물의 먹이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씨앗을 지키는 쪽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과일은 작고 둥근 모습으로 자랍니다. 이번에는 보호보다 이동이 더 중요한 경우입니다. 작고 둥근 알약이 목을 비교적 쉽게 지나가듯 작고 둥근 열매는 동물이 삼키기 좋습니다. 씨앗은 그렇게 다른 장소로 옮겨집니다. 식물에게 동물은 번식을 돕는 동반자가 됩니다. 과일이 둥글면 땅에 떨어졌을 때도 굴러갑니다. 잘 굴러갈수록 어미나무의 그늘을 벗어날 가능성은 커집니다. 둥근 모양은 충격에도 강합니다.
모서리가 없어서 외부에서 가해진 힘이 한 곳에 몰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람 역시 표면을 따라 부드럽게 흘러가 과일이 쉽게 떨어지지 않게 돕습니다. 동물의 알이 둥근 것도 비슷한 이유에서입니다. 다만 알은 한쪽이 살짝 뾰족합니다. 너무 잘 굴러 둥지를 벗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지요. 아마 오래전에는 여러 모양의 과일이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서 환경에 맞았고, 잘 버텼고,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었던 모양이 지금까지 남았을 뿐입니다. 사람의 삶도 늘 같은 모양일 수는 없습니다. 둥글게 사는 사람도 있고 모서리가 선명한 사람도 있습니다. 둥글다고 늘 좋은 것도 아니고 뾰족하다고 꼭 나쁜 것도 아닙니다. 성벽을 쌓을 때는 둥근 돌보다 네모난 돌이 더 어울리니까요.